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한일서 4장 1절부터 6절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영을 다 믿지 말고 각각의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는지를 분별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세상에 적그리스도가 많이 있으므로 하나님의 영과 적그리스도의 영을 분별하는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영에 속한 사람 그리고 세상에 속한 사람들의 기준이 무엇인지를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분별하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하나님의 영과 적그리스도의 영을 분별하는 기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느냐 시인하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것, 그것을 시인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지만 부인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아닌 적그리스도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과 세상에 속한 사람을 분별하는 기준은 사도들의 가르침, 즉 말씀의 가르침을 받느냐 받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은 말씀의 가르침을 듣고 순종합니다. 그러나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따라가지 않는 것이죠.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느끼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속한 진짜 성도는 어떤 사람인지를 깨닫게 되죠. 하나님께 속한 진짜 성도는 육체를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나의 구원주로 시인하는 성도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성도로 살아가야 할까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그 말씀을 듣고 겸손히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따라서 그 말씀이 오직 참된 진리임을 알고 그 말씀을 듣고 날마다 겸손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오늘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의 말씀을 따라 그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감을 통해 그 순종의 삶 속에서 누려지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삶, 오늘 이 한 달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